브런치를 점령한.
뭐, 오글거리지만 뭐 제가 일빠예요. 전 브런치 일 위입니다. 일 위.
인트로가 길다.
아니야 아니야! 브런치는 순위가 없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브랜드 디자인 회사 애프터모멘트의 박창선입니다. 브랜드 디자인 쪽을 진행을 많이 하고 있고 글을 쓰고 있는 작가이기도 하고 강의도 종종 좀 하고 있고요. 기본적으로는 어떤 회사가 이제 자, 자신만의 어떤 브랜드를 가지고 있을 텐데 새로 만들고 싶다거나 아니면 리뉴얼을 하고 싶다거나 기존에 있는 로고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, 새로 만들 서비스를 런칭을 한다고 했을 때 가장 좋은 어떤 브랜드로 만들 수 있는 어떤 기획 방안이 무엇인가 에 대해서 일단 이제 초기 단계부터 들어가서 좀 얘기를 좀 하는 편이고, 그들이 원하는 것들과 또 시장이 원하는 것들을 잘 버무버무 해가지고 디자인 기획안을 먼저 내고 아웃 커뮤니케이션 자료들, 뭐 브로셔라든지 영업 자료들 뭐 이런 것들로 이제 주로주로 만들고 있습니다. 그 남들에 비해 좀 예민한 성격인 것 같아요. 약간 눈치도 그렇고 성격도 그렇고, 그러니까 성격이 더럽다는 얘기죠. <laughs> 사실 뭐 겉으로 잘 표현은 하지 않지만 순간순간 그런 불편한 지점들이 있거든요. 그때 쓰는 것 같아요. 그 불편한 걸 내가 왜 불편해하는지를 좀 내가 스스로 발견하고 싶고, 이 불편한 게 혹시 남들도 똑같이 불편해하는 건지 시장의 반응을 알아보는 것도 있고, 사실 글이 건강하지 못한 마인드가 제 삶의 원동력이었거든요. 승부욕, 빡침, 뭐 열등감, 인정욕구, 뭐 이런 어떤 부정적인 에너지들 있잖아요. 인정을 되게 많이 받고 싶어하는 욕구와 그다음에 현재 시궁창 같은 나의 현실과의 괴리가 있잖아요. 그런 그 괴리를 어, 견디지를 못했었어요. 이제 서른 살에 딱 되던 해에 이제 사업을 시작하고 또 이래저래 안 좋은 일들이 막 겹치면서 그 괴리가 무너져 내려버린 거예요. 근데 그때 한번 좀 심각하게 우울증과 좀 마음적으로다가 힘든 시기가 한번 있었었는데 그때 좀 상담을 길게 받았었거든요. 그때부터 인지하게 된 것 같긴 해요. 아, 내가 지금 화가 나고 있는 상태구나. 올라오고 있다, 서서히. <laughs> 제로 상태에서 변해가는 그 모습들을 인지할 수는 있게 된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육 학년 때 이제 신문 배달부터 시작을 했었어요.
컴퓨터 수리기사 중학교 일 학년 때 전단지, 야식집, 이마트, 삼각김밥 공장 전역을 한 뒤에 이제 아디다스에서 판매직 콜센터에서.
서울시 청소년 센터에 들어갔었어요. 이때 계속 교육 쪽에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년 정도 이제 프로그램 기획자하고 이제 운영, 기획 운영하면서 되게 열혈 교사였었어요. 교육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. 다 뜯어 고쳐야 된다. 스물아홉이 되던 해에 현타가 좀 온 거예요. 내가 뛰어넘을 수 없는 벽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. 제도와 정책이라는 것이 있고 나는 그 틀 안에서 벗어날 수 없구나. 그래서 퇴사를 하고 나서 뭐 이력서도 내고 막 했는데 기획자로 쭉 이렇게 있으면서 피피티를 엄청 만들어야 되잖아요. 정말 미친 듯이 만들어야 됐거든요. 이제 사실 피피티는 좀 눈 감고 만들 수 있을 정도가 된 거죠. 주변에서 같이 일하던 강사님들, 왜냐면 제가 그때 센터에 일했을 때 강사님들이 주로 있었으니까 피피티로 그렇게 조금 조그맣게 이제 외주 받고, 마침 이제 어떤 정부 지원 사업 공고가 떴었는데 사업계획서를 내라고 하잖아요. 사실 제가 매번 쓰던 게 사업계획서였어서 그게 어렵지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쭉쭉쭉쭉 써서 됐어요. <laughs> 어쩔 수 없어. 왜냐면 이 년 내내 사업계획서만 제가 한 진짜 백 개는 썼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 갑자기 업종이 또 디자인이었어. 근데 저는 포토샵을 하나도 못 다뤘거든요. 외주가 들어오잖아요. 이제 사업 담당해주는 허브센터에서도 계속 홍보해주고 하니까. 그러니까 이제 일단 의뢰받고 디자인 공부를 갑자기 <laughs> 시작하면서 어 이제 그렇게 다급하게 시작했던 그게 이제 오 년 전, 서른 살 딱.
오 년 만에.
예. 그래서 그때 클라이언트들에게 되게 죄송하죠. <laughs> 네, 느끼죠. 느끼는 때가 있어요. 두 번 있었어요. 제 친구가 이거 보라고 재밌다고 하면서 제 글을 공유해 줄 때와 <laughs> 지하철에서 제 글을 보고 있는 사람을 본 적이 있어요. 아, 근데 되게 기분 묘하더라고요. 아는 척하고 싶고. 사인해 드릴까요? <laughs> 관종. <laughs> 저는 딱딱한 글을 제가 싫어해서 좀 쉽게 쓰려고 하는 편이에요. 이십 대 때 아이들 가르치고 그럴 때 항상 모든 어려운 단어를 다 쉽게 풀어줘야 됐거든요. 재밌는 거는 제가 중고등학교 때 글을 썼을 때는 이 어려운 단어에 엄청 집착을 했거든요. 철학 용어들 있잖아요. 뭐 과학 그런 이론들이나 그걸 쓰기 위해서 엉뚱한 문장을 막 만들어 집어넣기도 하고, 그러니까 허세 부리고 싶었던 거지. 좀 자기 혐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랬던 과거에 대한. 쉽고 생활 밀착되는 단어들로 쓰려고 하니까 좀 많이 공감이 되지 않았을까. 사실 랩글은 이 년이 지났는데도 계속 이렇게 사골처럼, 그걸 원래 쓰게 됐던 계기가 있어요. 그 랩병을 제가 먼저 만든 것이 아니었었고 어떤 그 조그만한 트위터 짤이 하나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보고 제가 확장시킨 거예요. 제가 이제 클라이언트들이랑 이제 실무자들하고 주고받았던 톡이 있잖아요. 그 톡을 싹 한번 분석을 한번 해봤거든요. 그랬더니 정말 놀랍게도 다 랩을 쓰고 있는 거예요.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상황별로 분석을 해가지고 이제 하나하나 그냥 썼던 거죠. 그랬는데 저는 뭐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요, 사실. 일단은 두 가지 관점이 있을 것 같은데, 하나는 표현이라는 관점이 있고 하나는 이제 관계성이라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 표현은 어쨌든 간에 뭐 나의 욕망이나 생각과 논리를 어떤 식으로든 간에 이렇게 사람들은 표출하고 싶어 하잖아요. 이렇게 뭐 그림이든 음악이든 춤이든 디자인도 사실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글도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. 관계성의 측면에서 생각을 해본다면 디자인과 글은 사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거든요. 왜냐하면 생각해보면 우리가 클라이언트가 우리에게 의뢰를 줄 때 항상 <laughs> 글로 주지 디자인으로 의뢰를 주지 않아요. 그런 말이나 그런 메일에 써놓은 글들을 저는 표현으로 바꿔야 했었어요. 언어가 가지고 있는 이 함의들이 전부 어떤 이미지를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걸 좀 찾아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이고, 제가 애시당초 디자인을 뭐 정석적으로 배운 타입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나름대로 디자인을 공부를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잘 다루던 영역은 이제 말과 글 쪽이었었고, 이제 그러다 보니 이거를 이용해서 디자인 쪽으로 이걸 풀어내려는 이제 발버둥이었죠, 사실. 글이나 말로 들어온 그 정보는 음, 다시 얘네가 나오게 된 그 최초의 욕망이 무엇이었는가를 다시 되, 되짚어 보는 것 같아요.
그래서 그걸 가져온 다음에 그 최초의 욕망을 저는 다시 디자인으로 바꾸는 거예요. 글을 잘 쓰려면 일단 이건 오해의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찍고 가자면 일단 저는 글을 잘 쓰지 않고요. 어, 저는 여섯 살 때부터 일기를 썼거든요. 여섯 살짜리 인생이 도대체 공책 반장을 어떻게 채울 수 있겠어요? <laughs> 공책 반장을 꽉꽉꽉꽉 채우라고 하셨었어요. 그걸 한 달 동안 다 채우면 레고를 주셨죠. 어마어마한 리워드가 있었단 말이에요. 보상과 유인책, 필사 능력이 그때 어마어마했던 것 같아요. 십오 년 동안 썼으니까 제 일기장이 지금 한 사백 권?
질이 나오려면 양이 먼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저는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. 이게 사람이 다 자기 밥벌이를 하기 위해서 하나쯤의 능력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저는 이게, 이게 제 밥벌이 능력인 것 같고, 그 상대방의 욕망과 나의 욕망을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영업을 뛸 수 있었던 거고, 또 판매를 할 수 있었던 거고, 그러니까 항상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일들은 다 그런 연장선상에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상대방은 이걸 싸게 사고 싶고 나는 이거를 팔고 싶어. 이랬을 때 그 중간 조율을 찾아내는 게 늘 제가 했던 일이거든요. 디자인도 사실 같은 맥락이거든요. 저는 디자인을 정의를 할 때 상대방의 욕망과 나의 논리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요. 상대방의 욕망을 충분히 나의 논리로 담아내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도대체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그 욕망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고, 나는 내가 내세우는 그 논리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담기는 게 뭐고 담는 그릇이 뭔지 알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요게 합쳐졌을 때 어떤 제품이 나오는지에 대한 인지가 되는 것 같아요. 이십 대 때는 그냥 뭐 꿈도 목표도 없이 그냥 생존을 위해서만 일을 했었고, 이십 대 때는 그냥 무조건 돈이었어요. 돈과 인정. 그러니까 내가 빨리 성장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고 되게 멋지다는 소리 듣고 싶다. 너무 좀 빡세게 일하는 거 아니야? 라고 하면은 거기에 동기부여 받아서 더 했어요. 더. 그러니까 몸을 망가뜨려야 이게 내가 열심히 살고 있다라는 증표가 되는 줄 알았죠. 지금은 골병이 돼요. <laughs> 절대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. 건강이 최고입니다. 삼시세끼 맛있는 거 드시고 잠 꼬박꼬박 여덟 시간씩 주무십시오. 그게 사업 성공의 첫 길입니다. <laughs>
저도 요새 한 네 시간씩밖에 못 자는 것 같아요. 죽을 것 같아요.
안 돼요. 그럼 망합니다. 쉬는 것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지난 삼 년 동안 돈을 거의 못 벌었어요. 이제 이 년 전 칠월에 브런치가 터지고 나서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오 개월간 이 삼 년 동안 벌어야 됐던 돈들을 다 벌었어요. 아이러니함이 있더라고요. 뭐냐면 저는 브랜드 디자인을 원래 했었기 때문에 브랜드 디자인 쪽에 글이 더 터졌기를 바랬었어요. 제가 하는 일에 글이 터지고 그쪽으로 제가 포지셔닝 되기를 바랬었었는데 <laughs> 터지는 글들은 약간 신입사원 뭐 그런 글이나 뭐 랩글이나 이렇게 직장 커뮤니케이션에 관한 글들이 터졌었어요. 아, 이게 시장이 원하는 건 좀 다른 방향인가 보다 라고 생각해서 사실은 저도 이 중간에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 남들이 좋아하는 일을 하자. 어, 약간 만약에 뭐 그걸 다 좋아해 주시는 것도 뭐 어떻게 보면 제 재능일 수도 있고, 제가 무슨 목표를 가지고 제 아이덴티티를 구축할 시기가 아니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어저께 차승원 씨가 그러더라고요. 쉰 살이 되고 나니까 이제야 진짜 나갔다라고. 그 말을 듣고 약간 위안이 됐거든요. 그냥 돈이 되고 또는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지금은 그냥 다 펼쳐보고 빨리빨리 그냥 해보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서 어, 좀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. 나에게 일이란 프로젝트다. 저도 이십 대 때 뭐 영업직을 했었고 뭐 이 디자인과 전혀 관계없는 일을 하다가 또 디자인을 시작을 하고, 사실 지금 일하는 것도 언제 끝날지는 모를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프로젝트를 할 때 뭔가 의도가 있고 목적, 목표가 있고 또 달성하고 싶은 것들이 있고 예산이 있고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일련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잖아요. 지금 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이제 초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오 년 더, 마흔 살까지는 계속 꾸준히 아마 해봐야 되지 않을까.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오일 월간 서른에서 뵙겠습니다.